왼손을 미시고 오른손을 살짝 이렇게 텐션을 줘서 좀 당기는 텐션을 준 다음에 여기에서 스윙을 이 헤드의 궤도를 in, out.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안녕하십니까. 네, 굿샷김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그 드라이버 시리즈를 그 전에 많이 했었는데 또 한번 드라이브, 드라이버 시리즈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냐면 볼을 칠 때 우리가 좀 더 강력하게 치면서 슬라이스, 어떻게 쳐도 나는 어떻게 쳐도 슬라이스야. 그럼 그 슬라이스를 어떻게 잡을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쳐도 내가 몸이 앞으로 나가, 아, 요런 것들을 모아 모아서 짬뽕으로 해서 한 두 가지 알려드릴 텐데요. 요거는 참고로 외국에 있는 유튜버들이 요런 방법을 쓰기도 하고, 그 다음에 어, 기본적으로 원래부터 이런 방법을 좀 써서 레슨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정리해서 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드라이버 비거리가 좀 덜 나가시는 분들, 난 짤순이야, 드라이버 뭐 어떻게 쳐도 난 뭐 오른쪽으로 가, 머리가 나가, 이런 분들 오늘 한 십 분 정도 하는 레슨을 통해서 여러분들 연습장에서 연습해 보시고 자기 걸로 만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지금 출발할게요. 후요 고고!
아,
배꼽이 나왔네.
아우.
자, 여러분들이 연습하실 때, 연습할 때 보통 보면 우리가 슬라이스가 나는 원인 중에 하나가, 그전에도 계속 얘기하죠. 볼이 너무 이렇게 치려고 하는 요런 것도 있고, 요거를 릴리즈를 잽싸게 못해서 적당한 타이밍에 릴리즈를 못해서 그렇게 되는 경우도 있고요. 머리가 나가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깎아치는 경우도 있고요. 종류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이 어마어마한 걸 제가 딱 두 가지로 어, 선택을 해서 어, 좀 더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걸 좀 알려드릴 텐데, 이게 좀 사전에 뭔가 지식이 좀 필요해요. 사전 지식이. 사전 지식은 뭐냐면 우리가 왼손과 오른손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좀 다른데, 옛날에도 제가 한번 알려드린 적이 있어요. 차렷을 딱 했을 때, 왼, 차렷이 아니라 손을 가만히 놨을 때 오른손바닥은 이런 식으로 바라보고 왼손바닥은 이런 식으로 바라봐서, 보통 왼손은 열리는 손이고 오른손은 닫는 손이고, 제가 이거 말씀해 드린 적 있죠. 이렇게 왼손은 아무 짓도 안 하면 클럽이 이런 식으로 열리고 오른손은 아무 짓도 안 해도 클럽이 이렇게 닫힌다. 이거 알려드린 적 있을 거예요. 근데 요거에 플러스 클럽을 우리가 릴리즈가 잘 안 되거나 슬라이스가 나거나 엎어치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요걸 좀 보시는 거예요. 어떤 걸 보시냐면 클럽을 요렇게 딱 잡지 마시고 잡은 상태에서 좀 떼어서 잡으세요. 살짝 떼어서 잡고 살짝 이렇게 띄어서 잡고 요 헤드가, 헤드가 내 얼굴을 가리게 이렇게 딱 해주시고, 요런 식으로 손은, 왼손은 거의 허리띠 앞에, 헤드는 헤드니까 머리 앞에 이렇게. 그 다음에 서로 띄어서 잡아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잡으면 느낌이 어떤 느낌이 되냐면 왼손은 살짝 바깥쪽으로 밀어야 되고요. 이런 식으로 미는 느낌이 되고 오른손은 살짝 당기는 느낌이 돼요. 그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도대체 요게 도대체 뭐냐? 이게 바로 뭐냐면 백스윙을 했을 때, 백스윙을 하고 다운스윙을 했을 때 요, 요 구간입니다. 요 구간에 잘못하시는 분들 대부분 비거리 안 나고 슬라이스 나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렇게 자빠져 있어요. 이 클럽이. 클럽이 요쪽으로 와서 여기서 빵 쳐줘야 될 클럽이 여기서 이렇게 자빠져 있으니까 슬라이스가 나고 비거리가 안 나는 거죠. 그래서 옛날에 한번 알려드린 적이 있는데 이거랑 비슷한 건 알려드린 적이 있어요. 왼손을 미시고 오른손을 살짝 이렇게 텐션을 줘서 좀 당기는 텐션을 준 다음에 여기에서 스윙을 요렇게 해보시는 거예요. 요렇게 해보시면, 해보시면서 왼손은 계속 밀고 오른손을 이렇게 좀 타이트하게 좀 당겨놓은 상태에서 요렇게 뒤에, 요렇게 휘둘러 보시면 어떻게 되냐면 오른손이 여기서 이렇게 샥 제껴집니다. 이렇게 제껴지면서 느낌이 되게 이상하거든요. 이게 만약에 슬라이스가 나시는 분들은 보통 이렇게 나가요. 이렇게 나가면 클럽이 무조건 열린 거야. 그죠? 임팩트 구간 바로 직전부터 스퀘어가 돼서 딱 닫히면서 맞아야 되는데 이게 계속 이렇게 간다는 건 클럽이 이렇게 눕는다는 건 클럽이 열린 거니까 이 감으로 계속 좀 연습을 해보세요. 너무 이렇게 휘두르지 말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보시고, 아, 여기 이렇게 제대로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도 약간 요렇게 되게, 너무 이렇게 눕지 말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스윙을 해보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내가 여기서 요렇게 돼야 스윙을 요렇게 돼야 스윙을 이렇게 제대로 강하게 할 수 있겠구나. 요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첫 번째가 좀 길었죠. 두 번째는 뭐냐면 이렇게 나가시는 분들이 계세요. 나가면 또 어떻게 된다 그랬죠? 나가면 체중 이동도 안 될 뿐더러 왼쪽 어깨가 열리면서 나가니까 클럽이 또 마찬가지로 옆으로 누워요. 그죠? 그럼 눕게 되면 실제로 스윙을 하실 때 in to in이나 in to out 스윙을 해야 되는데 클럽이 열리면서 깎아쳐. 그럼 오른쪽으로 가는 거지. 거리는 엄청 짧으면서 오른쪽으로 날아가죠. 그래서 이건 어떻게 연습하시느냐? 자, 백스윙을 딱 해요. 다운스윙을 딱 해요. 그 다음에 뭘 하냐면 여기서 얘도 움직이지 말고 얘도 움직이지 마세요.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는 거야. 이거 해보시라 그러면 또 막 이렇게 도는 분들이 있어. 그분은 많이 나가시는 분들. 이렇게 이렇게 손은 어떻게 돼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 헤드의 궤도를 in, out, in, out 이렇게 되게 하면서 이미지 자체가 쭉 밑으로 쭉 당긴다고 생각하고 쭉, 쭉, 쭉 이렇게. 이게 잘 안 돼. 올 때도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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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이렇게. 그래서 헤드가 여기로 나가게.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연습 스윙을 할 때도 쭉 이렇게. 프로들이 보통 이렇게 치죠. 쭉 이렇게 치는 사람은 없어요. 이렇게 되게 빈스윙 할 때. 그래서 방금 알려드린 왼손은 밀고 오른손은 당겨서 약간 텐션 있게 이런 식으로 휘두르는 연습 하나, 그 다음에 여기서 연습을 해서 휘두르고 일어나는 이런 거를 좀 연습하신 다음에 볼을 쳐보시는 거예요. 딱 놓고 그냥 아무 신경 쓰지 말고 방금 연습했네, 나는 연습했어요. 그럼 볼이 드로우도 되게 잘 걸려요. 드로우도 되게 잘 걸리고 볼이 일단 좀 세게 맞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요 연습 지금 제가 그냥 가볍게 쳤는데도 한 이백사십 정도 나갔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방금 했던 요렇게 손 돌리는 거, 그 다음에 쭉쭉쭉 요 연습을 하시면 굉장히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들 어때요? 제가 좀 쳐봤는데 괜찮죠? 저도 연습을 많이 해서 잘 안 되긴 하지만 방금 알려드린 요거하고 요거하고 두 개를 하시면 슬라이스가 나는 경우는 거의 없으니까 욕심 부리지 마시고 가볍게 툭 쳐가지고 뭐 한 이백, 한 이삼십 정도 여유롭게 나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꼭 한번 해보세요. 자, 여러분들 오늘은 그 릴리즈하는 방법하고 그 다음에 인아웃 스윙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어, 많은 분들이 뭐 구력과는 상관없이 오래 치신 분이든 오래 안 치신 분이든 항상 드라이버나 이런 거에서 방향성과 비거리 때문에 굉장히 좀 고민하고 계시거든요. 그런 것들을 오늘 알려드린 두 가지를 뭐 그렇게 많이 하실 필요도 없어요. 한 열 번 정도씩만 살짝 해본 다음에 아, 느낌이 이거구나, 요렇게 하면 볼을 좀 똑바로 치고 좀 멀리 칠 수 있겠구나. 그리고 그 전부터 많이 올려드렸잖아요. 그런 것들을 모아 모아서 자기만의 스윙을 하나만 뭐 어떻게 됐던 하나만 만들 수 있다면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제가 또 용품 스폰을 좀 받은 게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어, 프리미엄 구독자분들에게 어, 선물을 좀 나눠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좀 기대해 주시고요. 조만간 이벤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요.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예, 김프로였습니다. 다음에 좀 더 좋은 레슨과 컨텐츠 찾아뵐게요.